아, 근데 투지님 진짜 되게 잘했어요 이번 판.
음, 투지님 잘하신다니까요.
너무 잘.
아, 나 거기서 자리 빼는 게 미스였어. 빼지 말걸 그냥.
노보 내렸고 노보 두 팀. 밀배 쪽 안 간다. 밀배 밀배 밀배
고!
네?
와, 도착하자마자 출발.
밀배 쪽 안 하나?
너무 좋아요.
아, 아, 꺾어 꺾 꺾.
뭐야?
갔다.
있어?
노보에서 꺾어버렸어요.
묘코님 아직 안 오신 것 같은데요?
칠집 가요, 칠집.
묘코님 오시면 놀래겠는데요?
어디 가는데?
<laughs>
어, 뭐야, 도쿄는 어디 갔어?
피러 간다고 가셨어. 밀타 안 보이거든? 아, 밀타 한 팀, 한 팀.
어, 밀타 하나 남아.
밀타 한 팀.
여기 남짤 라인 없다.
아, 에에에에에.
남짤 확인.
어, 투진님 거기 한 명 들어가요.
오, 씨.
아,
어,
남짤 라인,
빠진다.
봤어.
남짤 라인
빠진다.
저
어, 봤어.
들어오네?
너무 극과 극인데요?
제 차 타러 빠졌다.
투지님 쪽에 하나 들어갔음.
아, 이거 보여.
빠졌어, 빠졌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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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빠졌어, 빠졌어.
음. 묘코님 살아서 봐요.
쟤네, 아, 쟤네 차 두 개 끌고 갔어. 아,
야, 내 위에 낙하산 누구야? 아,
저의 여자.
놀래라.
저 괜찮아요.
놀라지 마요. 항상 제가 곁에 있어요.
전, 전 지금 세계 여행 중이거든요.
화이팅, 화이팅.
<laughs>
낙하산 최대 높이에서 폈습니다. 최대 높이에서 십일 킬로미터로 날아가는 중. 걷는 게 더 빠르겠다. 우리 할머니는 이거보다 더 빠르겠다.
예.
머리부터 발끝까지 무슨 직불 과정.
어,
크, 성대모사가 와 지려. 전 님들 파밍 다 끝나면 그제서야 낙하산 내릴 것 같은데요?
제가 총 이런 거 있으면은 핑 찍어 놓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저는 엠포 좋아해요.
엠포 확인.
여기 엠포 미니.
엠포 미니 확인.
올 수 있으면 먹삼.
자기장 걸치니까 천천히 해도 되겠다.
베리 일층
삼 배 연사가 그렇게 좋다면서요?
삼 배연사 개꿀. 투진이 여기 대탄 하나.
오케이. 감사합니다. 눈이 없다.
Yes, yes. 저도 눈이 없어.
눈 없으면 게임 어떻게 해요?
오, 마음으로?
마음의 눈으로.
없으면 거북목해서 게임하죠.
음, 마음의 눈으로 게임 중입니다.
리신이 마음으로 하듯이.
뚜껑도 없어요.
리신은 보이는데 그냥 안 보이는 척하는 할아버지고요.
아, 걔, 그, 안대 쓴 거 시스루라고 들었어요.
오, 야한데? 어, 쌉 가능.
아, 개맛대.
어, 리신 안 돼?
할부지
어, 시스루? 어, 쌉 가능.
할부지. 저희 다같이 tension up.
아, 아직도 날라다녀, 씨.
오, 제 앞에 비행기 날아가요.
<laughs>
어, 이거 거의 민들레인데?
그 비행기 치워줄까?
<laughs>
앙 맛있디.
진짜 애들 상상도 못해. 나 날고 있는 사람 있는 거 보면.
민들레 민들레.
그 배, 배는 왜 탔어?
제, 제, 제 옆으로 총알 몇 발 지나갔을 수도 있어요. 음속하고 달리고 있기 때문에.
오, 보인다. 보인다.
어, 보인다.
어이, 도경님, 목현님, 여기라고.
저 쏘면 맞나?
뭐, 딱 없다.
맞아. 멀어.
어, 탄, 탄, 탄낙차 심한데요? 소리도 안 들려.
아직 안 썼어. 어,
어?
어,
야, 잠깐만.
쏘고 있네.
어, 날라온다, 날라온다. 어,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차 있다.
차 박혀있는 건
오, 탄 날라온다. 오, 탄 날라온다.
<laughs>
제니죠, 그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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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아니에요?
아, 아,
어, 이거 내가 쏘는 거
어.
잠깐만.
아닌데?
아,
올 수 있으면 먹삼.
빠르네? 뭐냐?
차, 차. 도망가야 돼. 우리 빼야 돼.
이거 우린 줄 알았는데? 이건 누구야, 이거?
어, 우리 목현이 죽였어.
<laughs>
그래서 아, 아, 갬배님 쏘지 마세요! 이러려 그랬는데 나 죽었어.
제 중간에, 제 중간에
갱배님이 죽인.
뭐하냐고?
얘기했잖아요. 저 아니라고.
어, 얘들 차 빼서 도망 나온 거거든요?
<clears throat> 나오라고요? 확인.
오른쪽 오토바이 뭐야?
나, 낙하산타가 뭐하냐고? 내 전적 좀 깎고 있지.
아닌가?
내, 지금 내 전적이 이래가지고 칠에 육백십이,
오른쪽 오토바이 소리.
쟤네 세웠는데?
차 세웠는데?
사백이십, 사백, 오백육십오, 천사백, 오백, 사백, 팔백, 사백, 사백.
와, 능선에 있어!
너 밴이야, 이 새끼.
차 훔쳐왔다고, 이걸.
바깥발.
와! 얘 내 쪽에, 아.
밴 써?
팔각정 두 명이야, 지금.
아, 애초에 프로 하는 것도 모르겠는데 뭐 이베섭이야.
못 들어간다. 일 층 문 뒤에 하나. 문 뒤에 둘. 피 빤다.
알아. 알아, 안 관심 없어.
두 명 쌀. 일 번 핀 둘. 일 층 하나. 일 층 둘. 노란 핑. 들어간다, 한 번 더. 둘 들어간다. 셋 들어간다.
Hello, motherfucker.
불기절, 불기절.
하나, 하나 더 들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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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
와.
히, 잘가, 친구야.
와, 성광 개 많이 더 우리 팀 성광 내가 다 쳐맞아.
히. <laughs> 성강 너무 좋구연.
아, 저...
난 뭐야? 계단이 개무적이야.
내 있는 자리 진짜.
음, 솔직히 두, 두 명 들어와 있으면은 이거 답 없지.
나
어떻게 뚫으려고.
그리고 내가 마, 마지막에 잡을 수 있었는데 갬배님이 나한테 삥 던져 못 잡음.
<laughs> 그, 그 길은 내 거라고!
아니 인정.
오, 오판도 있고 팔각도 있고.
<laughs> 팔각정에 있어. 소름.
뭐야, 앞에서 싸우네? 라이딩 샷 싹 가능.
나이스!
아, 잘 가라고, 친구야.
달달하고.
<laughs>
차 숨겨야 돼, 차 숨겨야 돼, 차 숨겨야 돼.
호잇, 호잇. 우리 팀 들어오지 말라고 문 닫아버려.
저 차 하나 내렸다.
그 인성 문제 있어?
연막 쪽에 아까
어디 갔냐?
그 볏집 뒤 아니에요?
올라갑니다.
그
똑똑. 누구 있나요?
나이스 달달하누. 어, 이
옥상은 아닌 것 같아. 이거라도 써야지 뭐. 별 수 있나?
바퀴 두 개 없어.
음. 속도만 붙어라.
이거
속도만 붙으면 간다.
진짜 꾸역꾸역 간다. 그렇지, 그렇지. 이게 이게 결 이게 결과지.
은어패지? <laughs> 은어패 쓰려고 한 거지?
김민님 뭐해? 아, 어, 이거 기억하면 충분하겠다.
저는 이제 총 쏠 줄 모릅니다.
어, 저 바로 터지겠어. 네.
여기까지만 먹으면 살 것 같은데 삼 번. 이 판 애들 나와야 돼. 아, 걸치네 이 판.
아, 이 능선 쪽에 애들이.
서클이 너무 어렵다. 여기도 못 썼겠다. 아, 제발 형님들 보지만 말아주세요. 옷 벗을게요, 저. 옷 벗을게요.
<laughs> 김민이 이미 받았어. 전 또 이거 괜히 차로 치진 않겠지. 올 수 있으면 먹삼. 어, 이 사람 왜 총 하나밖에 없어?
진동!
안 들키려고.
아, 제발 한 대만 더. 아, 개핀데.
아니 아니 아 왜 왜? 왜 보조총 다 버렸어 이 아저씨야!
개핀데. 나 이거 걸린다고. <laughs> 다 벗었어.
살리겠다. 수류탄. 어?
수류탄 엄.
뭐야?
<laughs> 어, 투지님 딜량 달달하게 올라갔을 것 같은데요?
수류탄, 수류탄. 백오십? 백삼십이야.
골드다!
빡치네.
<laughs>